먼저 본 의원에게 5분 자유발언의 기회를 주신 존경하는 백인규 의장님과 김일만 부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이강덕 시장님과 2천여 공무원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본 의원은 포항시 북구 학잠동 일원의 공동주택 신축에 따른 장기적으로 나타나게 될 교통문제에 대해 포항시의 적극적인 행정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학잠지구에는 2023년 7월에 완공될 659세대 규모의 신원 퀘렌시아를 기점으로 2025년 12월에는 550세대 규모의 득양동 3구 트레닌이 완공될 예정입니다. 더불어 2026년 5월에는 1433세대 규모의 포항자이 에스턴이 완공될 예정이며 장기적으로 학잠 1지구에는 629세대 규모의 우미린과 242세대 규모의 동부 센트빌 재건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2024년 1월에는 4개관 400석 규모의 영화관이 포함된 8층 규모의 근린생활시설이 양학동에 들어설 예정입니다. 지하 1, 2층에 120대 규모의 주차장이 있지만 유동인구를 소화하기엔 턱없이 모자라고 주차 차량들이 결국 도로로 밀려나올 것이 분명합니다. 이렇듯 계속된 공동주택이 들어서고 그에 따른 기반시설들이 준공될 예정인 양학동에 현재의 도로 상황으로 늘어나는 차량 유동량을 소화할 수 있을지가 의문입니다. 양학지역의 중심도로인 양학로는 통행 차량이 많고 대부분 4차로로 구성되어 있어서 출근 시간 교통 혼잡이 만성적으로 발생하는 곳입니다. 차후 공동주택이 차례로 준공되면 필연적으로 상주인구와 유동인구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것입니다. 이에 포항시는 지금부터 장기적으로 대비를 시작해야 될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2020년 6월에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도로 실시계획이 인가가 되어 양학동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양학동 대련 간 도시계획도로의 개설이 정상적으로 진행된다면 양학동에서 대련 IC, KTX 포항역, 영일만항 등 북구 지역의 접근성은 좋아질 것입니다. 하지만 양학동 교통혼잡의 근본적인 문제는 현재의 양학로 초입 상황이 남구 지역으로 향하는 교통량을 소화하기엔 무리가 있다는 점입니다. 양학로 초입은 4차선으로 되어 있지만 현재 차량이 갓길에 주차되어 실질적으로는 2차선만 사용되고 있습니다. 비록 용동으로 바로 연결되는 포항국민체육센터 용동 한빛교통간 도시계획도로가 개설된다 하더라도 양학로의 교통혼잡은 해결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에 본 의원은 포항시 차원에서 학잠동 공동주택 신축에 따른 교통량 분산에 관한 중장기적인 대책을 요구하는 바입니다. 2020년 8월에 경상북도에서 진행된 이와 관련한 교통영향평가에는 교통난 해소 등의 교통대책을 요구하는 주민들의 의견이 제대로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이에 우리 포항시는 주민들의 의견이 제대로 반영된 교통영향평가를 재실시하여 가까운 미래에 예견되어질 교통난을 해소하는 데 좀 더 적극적으로 대처해 주실 것을 주문합니다. 현재 양학동에는 10개 단지에 4,500여 세대가 밀집해 있습니다. 여기에다 추후 3,500여 세대가 완공됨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대책 없이 현 도로 체제하에 주택 분양이 이루어진다면 현 도로의 주차장화는 불보듯 뻔히 예견되어지는 상황입니다. 차제에 근본적으로 해결책을 마련하여 도로 확장이나 신규 도로 개설 혹은 고가 도로 개설 등을 고민하여 예견되어지는 교통난을 슬기롭게 풀어나가야 할 것입니다. 현 상황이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단기적인 대안으로는 양학시장 인근의 대규모 공영주차장 설치를 통해 고질적인 병목 현상을 해결해야 할 것입니다. 양학시장 앞 등 몇 곳의 2차선 주차 차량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방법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더불어 장기적인 대안으로는 시가지 내부 순환형 가로막 노선인 장성동에서 지곡 아파트까지의 도시계획도로의 신속한 준공이 필요합니다. 도시계획도로가 완공이 된다면 만성적인 교통 혼잡 지역인 장성동, 우창동, 용흥동, 양학동 지역의 도심 교통정체 해소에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존경하는 이강덕 시장님, 양학로 정체 문제와 관련하여 지금부터 해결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양학동에 예정된 8천여 세대뿐만 아니라 대이동에 있는 5,100여 세대가 거주하고 있고 더불어 죽도 4, 5 구역에도 4천여 세대의 신규 아파트가 건설 예정입니다. 현재도 혼잡한 양학동 주변의 교통난은 더욱 악화될 것입니다. 포항시에서는 이를 해결하기 위한 적극적인 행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신 포항시민 여러분과 언론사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